예, 선물 받은 고구마를 아, 한 박스 가져왔습니다. 가져왔는데 이게 뭐 아침에 가져왔는데 벌써 <laughs> 절반이 아, 내려갔습니다. 예. 아, 오늘 뭐 날씨가 어, 쌀쌀합니다. 바람도 불고 눈은 안 오는데 아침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연탄불 위에다가 아, 얹어놓고 뒤적거리면서 이야기 나누다 보면은 익어갈 겁니다. 그러면 또 추운데 덜덜 떨고 들어오는 동료 기사들, 아, 따끈따끈한 군고구마 아, 맛 좀 보게 이렇게 아, 동료들을 위해서 제가 한 박스 가져왔습니다. 예.
사인용 되는 모양이야. 좀 크더라고. 그래서 나중에 둘이 나오던가 사람이 둘인가 그래 나오더라.
아, 또
형 지금 구독자 얼마요?
사천팔백,
뭐 삼천팔백?
사천팔백. 어, 뜨거워.
만 안 돼?
안 돼, 뭘.
사천팔백이면 얼마 뭐 얼마 들어와?
신랑 거도. 아, 알았어. 어, 고마워. 어. 이 새끼가, 아,
아유, 잘 익었다. 응?
오,
음. 어유, 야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어, 하나만 더, 어, 하나만 더.
어우, 잘 익었다.
어, 됐어, 됐어. 어유, 뜨겁지?
어, 잘 익었어.
어, 됐어, 됐어. 아유. 예, 먹고 가라. 어.
음, 응, 응.
맛있지? 달지?
여러분, 불타는 금요일입니다. 예, 행복한 금요일 보내시고, 아, 안전 운행하십시오. 여기는 태백 버스터미널입니다. 아, 길이 많이 미끄럽습니다. 아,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 행복하십시오. K하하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